준비했던 질문이 이게 접근 동기하고 회피 동기가 이제 코로나 시대에는 어떻게 이제 적용이 될까가 갑자기 궁금증이 생긴 거예요, 선생님. 그러니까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그래도 당연히 모두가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 좋아하니까 이걸 이렇게 길게 해서 뭔가 계획을 세우면서 접근 동기로 나아가는 그 롱 플랜이 있고, 회피 동기는 이렇게 짧게 짧게 빨리 뭔가를 이제 벗어나가면서 피해가면서 이렇게 뭔가 삶이 사라졌는데, 그래서 아까 이제 최쌤이랑 유리쌤한테 제가 미리 말씀드렸는데, 그럼 코로나 시대에는 뭐 하나가 추가되는 거 아니에요? 초접근 동기 같은? 그러니까 이제 롱 플랜이 더 이상 불가능해지는 시기가 오고 어떻게 보면 팬데믹이 더 자주 빈번하게 일어난다는 상황이 온다고 하면 이 과연 그 이전에 적용됐던 접근 동기가 그대로 갈 것이냐. 그래서 그것에 대한 교수님의 생각이 궁금했습니다.
이 질문이 사실은 제가 스스로 했던 질문 중에 처음, 근데 코로나 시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처음으로 이 질문을 직접 하신 분이 오늘 김 작가님이에요. 예.
감동이야.
아니, 제자 연구소 제자로 네, 논문 하나
연구소 들어가셨는데.
왜 이 질문을 아무도 안 하지? 코로나 시대에 어떤 게 오는
대학원생들은 질문 안 하십니까? <laughs> 대학원생들
이게 되게 독특한 시대거든요. 네, 되게 독특. 아니, 접근 동기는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좋아하는 거 가지고 싶은 거예요. 좋아하는 거 먹고 싶고 좋아하는 사람 만나고 싶고. 근데 회피 동기는 나쁜 거 피하고 싶은 거죠. 근데 되게 웃긴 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불안하잖아요. 나쁜 걸 못 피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회피 동기가 충족이 안 되고 있죠. 근데 사람들이 여기서 되게 재밌게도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걸 열심히 하고 있죠.
그러니까요.
예. 접근 동기에 해당되는 걸 막 진짜 400번 줘서 달고나를 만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게 바로 뭐냐면 사회의 접근 회피 동기와 나의 접근 회피 동기가 다 구분이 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 질문이 지금 그래서 그러니까 뭐냐면 그래서 제가 그 인정투쟁 얘기를 드린 게 왜 예술이 앞으로 미적 경험에 앞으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갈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풀면서 사회적인 접근 동기, 회피 동기가 있죠.
네네네.
만약에요, 제가 큐레이터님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와, 큐레이터님, 최저 큐레이터님 진짜 제가 지금까지 한국에서 봤던 큐레이터님 중에 제일 짱이세요. 이러면 남의 평가를 통해서 기쁜 거죠.
네.
그렇죠.
처음 들어봤어 그런 걸.
네. 아니 이런 강한 부정적 반응이 올 줄은 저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이런 식으로 복수를 또. <laughs> 알겠습니다. 네.
와.
네.
근데 제가 만약에 맨날 댓글로 큐레이터님한테 최저 큐레이터님 진짜 실력 없다 막 이러면서 막 뭐라 그래 댓글로.
댓글로.
그럼 사회적으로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가 다른 사람의 평가가 좋을 때 나는 내가 기쁠 수 있고 다른 사람이 나한테 뭘 뺏어갈 때 사회적으로 불안해지고 막 이렇잖아요. 근데 그건 다 사회가 만들어낸 거죠. 사회가. 근데 이제 사회는 불안해졌어. 불안해졌어.
믿을 게 못 돼.
네. 근데 이제 나 혼자 있는 거야. 강제적으로.
혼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제 나의 접근 동기, 회피 동기, 내가 진짜 불안해하는 것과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보이기 시작한 거죠.
아, 그걸 이제 발견하는 거죠.
진짜 좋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걸 철학자들은 인정투쟁으로부터 지금 벗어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정투쟁이 뭐냐면 헤겔이 했던 얘기인데, 헤겔이 뭐냐면 인정투쟁, 사람이 결국 인정투쟁한다. 남의 감탄, 남의 감탄.
음.
남의 감탄에 목말라면서 사는 거죠. 근데 남의 감탄을 받으려면 예술이 되게 취약해요. 나의 미적 경험 되게 취약해요. 왜? 즉각적으로 반응을 받아내기 힘들죠. 이건 한참 봐야 되잖아. 근데 자동차, 내 학벌, 내 돈, 내 재산, 내 백, 이런 건 남의 감탄을 받아내기 아주 쉬운 도구죠. 그리고 그런 것들은 돈이 많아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사회에서 갑자기 분리가 되니까 내 감탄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음.
남의 감탄을 중요하게 생각하다가 계속 24시간 살다가 내 감탄을 쭉 내가 나 스스로에게 하는 감탄으로 간다는 거죠. 내가 나 스스로에게 하는 감탄이 뭐가 있겠어요? 남이 내 백을 보고 내가 새로 산 핸드폰 보고 내 차를 보고 감탄하지만 내가 나한테 감탄을 하면 어떻게 하게 되겠어요?
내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
내가 미적 경험을 예술적 문화적 행동을 해야 나한테 감탄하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무인도에서 혼자 사는데 에르메스 백이 왜 필요해?
아, 근데 지금 방금 딱 교수님이 얘기하셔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예술가들은 원래 내 감탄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우리의 세상이 이제 오는 거야.
네.
<laughs>
아니, 요번에 이거 전시하고 이거 잘 나왔다고 진짜 엄청 혼자서 엄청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저도 야, 인정 잘 나왔어요. 작가님 잘 나왔어요.
나 저 결혼식 사진 보고 진짜 좋아했는데 나도.
말씀. 아, 작가님도 그래요?
예, 너무 뿌듯해갖고 어디서 또 전시하지?
아, 저 막 거의 막 며칠간 구름에 떠 있었대요.
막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잘 나온 거 인정하는데 알겠습니다 하는데 본인은 엄청 막 진짜 하이 해가지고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예술이라는 <laughs> 그게 그걸 창조해낸 본인들한테는 더 엄청나게 큰 희열을 주는.
그러니까 우리 75억 인류가 원래는 이분들만 예술이었지만 미적 경험을 나 스스로에게 하는 조금 더 전반적으로 평균치도 일로 갈 거예요. 평균치도 갈 거예요. 그러니까 나 스스로 하는 나의 미적 경험, 그러니까 문화적 경험, 예술적 경험을 사람들이 추구하기 시작할 거예요.
네, 스스로의.
왜냐하면 그게 가야 되는 게 맞아요.
행복도가 올라가고.
예, 안 그러면 방법이 없거든.
네.
그러니까 지금 왜 특히 3월달, 4월달에 이동하지 말라 그러니까 새 차 산 사람들이 돌아버리는 거지.
아, 그쵸, 그쵸, 그쵸.
이걸 예, 보여줘야 되는데.
과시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예. 그걸 인정투쟁으로부터 해방돼서 문화적 경험을 한다. 이제 그러면 이제 또 더 중요한 건 그게 앞으로 왜 경제적으로도 맞아요. 최재천 교수님이 하신 얘기가 그거잖아요. 이제 그만 돌아다녀라.
네, 생태.
니들이 묻혀온 거다. 무한 개발 그만하고 무한 소비 그만하고 무한 경쟁 그만한다. 그러니까 무한 소비를 하니까 무한 경쟁이고 무한 개발이죠. 무한 소비, 무한 개발, 무한 판매 다 이렇게 계속해서 야수 자본주의라고 하잖아요.
연결.
그러니까 그 야수 자본주의가 이제 스톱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적정한 삶이 중요해지죠. 적정한 삶이 된다는 건 이제 대박으로 엄청나게 큰 부자 될 사람들이나 아니면 계속해서 급여가 막 세게 올라가는 길이 많지 않아지게 되니까 적게 자원된 잘 가지고 있는 자원으로 우리나라도 미친 듯이 지금 수출 수입하기가 힘들어지잖아요. 그럼 적은 제한된 자원으로 더 기쁘게 아니면 더 효율적이고 행복하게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문화밖에 없는 거죠. 예술밖에 없는 거야. 근데 그 예술의 범주가 이제 넓어지긴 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누가 봐도 예술가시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예술로 안 불렀던 것도 예술이 되겠죠.
음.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그게 예술의 거의 지금 옆에 와 있는 게임이에요.
음.
음.
게임이 굉장히 독특한 게임들이 많이 생기는데, 근데 게임을 중심으로 시각예술과 청각예술이 그러니까 결집될 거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아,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저게 Monument Valley 같은 게임은요. 이게 예술이야, 게임이야? Monument Valley 같은 게임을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이러면 그 추상화된 미로를 예술적 공간을 찾아다니면서 애들이 해요. 근데 그게 너무 빨리 나와서 한 2016년인가 나와서,
아, 시대를 앞서.
음.
근데 요즘 그게 다시 떠요. Monument Valley 같은 게. 예, 그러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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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특한 공간이에요. 시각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게임이라고 하면 오락만 해가지고 뿅뿅뿅뿅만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제 게임, 항상 보세요. 예술의 범주가 예전에 좁았잖아요. 점점 들어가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설치와 관련된 예술의 장르에 대한 개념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새로 들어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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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게임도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게임이 그럼 게임이 다시 나눠주겠죠. 나눠질 텐데 예술의 범주는 넓어지고 예술의 그렇기 때문에 넓어진 만큼 그리고 더 더해서 포션은 더 세질 거예요. 굉장히 세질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예술적 경험을 하지 못하거나 문화적인 경험을 전혀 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여전히 어떻게 되겠어요? 더 멀리 가서 인정을 받아야 되잖아. 더 위험하게 인정을 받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생존력이 더 떨어지고 더 이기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전형적인 이제 트럼프 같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하나하나가 다 트럼프밖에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뭐예요? 더 손가락질 많이 받고 제거하기 쉬워서 우리 아이를 안전하게 회피 동기를 건드려서 제가 부모들한테는 강연할 때 그렇게 얘기해요.
음.
우리 아이를 더 안전하게 키우려면 예술을 가르쳐라.
이렇게 하십시오.
그래야 아이가 남의 인정투쟁으로부터 벗어나기
음,
감동이야, 이거.
시작하면서 <laughs> 자기가 하는 스스로, 그러니까 더 적은 재산도 덜 물려줘도 돼. 그리고 그러니까 아이가 좀 더 안전한 개체가 될 수 있죠.
음,
예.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예술적 경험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남의 걸 빼앗아서 만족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걸 공유하면서
음.
네.
더 만족감을 키우는 메커니즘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아이가 어떻게 되겠어요? 사회가 버리면 안 되죠. 제일 위험한 게 어떤 놈이에요? 이기적인데 능력 뛰어난 것들이잖아.
이기적인데 능력 뛰어난 것들이 되잖아.
또 소름 돋았어요, 방금.
예.
<laughs> 떠오르는 얼굴들이.
그렇잖아요. 예.
<laughs> 떠오르는 얼굴들이.
그러니까 이타적으로 만들고 공존적으로 만들어야 돼요. 근데 공존적으로 만드는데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아이가 예술적 경험과 자기한테 스스로 하는 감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은둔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부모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음.
은둔자가 아니에요. 예. 예술하는 사람 중에 나르시시즘은 있어도,
네.
네.
그쵸? 파괴적인 사람들은 거의 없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굉장히 재밌는 독특한 나르시즘이 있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건 자기들끼리 모였을 땐 되게 친해지고 막 그래서 사기도 잘 당하잖아. <laughs> 막 퍼주고 막 이러다가.
맞아요.
그러니까 공존적이라서 그래요.
네.
공존적이라서. 그러니까 문화부는 앞으로 제가 나가서 만약에 뭐 하라고 하면 예술적 경험을 공감해서 이타적 행동으로 만들어내는 공동체를 만들어내는 행동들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으면 전반적으로 문화 쪽에서 그게 일어나면 사람들이 이렇게 미친 듯이 큰 평수나 아니면 미친 듯이 재산 증식이나 이런 거에 목말라 하면서 사회를 굉장히 정글로 만드는 사회, 범죄율이 높아지죠. 근데 문화적 사회를 만들면 왜 범죄율이 떨어져요? 그게 바로 이런 메커니즘 때문이에요. 문화적 사회를. 예, 훨씬 더 우리 사회를 안전하게 만들 수 있죠. 드디어 이제 대통령으로 가는 출사표가 나왔어요.
<laughs> 여기서 이 어두운 지하 전시장에서.